하나님은 여러분 응답 자판기예요. 탁 넣으면은 탁 튀기처럼 오는데 아니요 아니요, 나 마음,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왔거든. <laughs> 넣었는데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온 거예요. 즉시 좀 나와야 되는데 기다리라고든지 섬기라고든지 순종을 하고든지 이러니까 어려운 거예요. 여러분, 죄종은 응답 자판기입니다. 뭘 가지고요? 아가파오, 하나님이 준 그 사랑. 인간은 사랑이 조건 사랑이에요. 너 내 말 안 들었지? 기도 안 해줄 거야 이래요. 하나님 사랑은 말을 듣든지 안 듣든지 뭐라고 하든지 안 하든지 내가 변함이 없어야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변화시켜 주는데 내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사람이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.